아, 돌아오고야 말았다. 컵헤드. <laughs> 너무 너무 예, 너무 오래간만에 하죠? 이거는 패드로 해보려고 잠깐 한 거예요. 패드를 연결했으니까. 근데 패드 키가 기억이 안 나. <laughs> 음, 그죠? 요거 깨다 말았죠. 아, 아, 부메랑, 슈퍼 에너지 해볼까요? 무기 바꾸는 게 뭐였더라? 어... 어... 이게 녹화를 하면은 좀 느려지더라고요. 요게 쏘는 걸 테고. 어, 잠깐만. 어, 잠깐만. 아! 씨놈의 새끼가. 어, 그래. 왼쪽, 왼쪽이 그거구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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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 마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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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아, 오케이. 알았어요. Y가 대시라는 걸 알았어. 그럼 B가 그거겠구만. 숨고. 그렇지. 이게 고정이구나. 도도도도도도. 오차. 무기 바꾸고.
으아하! 괜찮아. 한 대 정도. 아! 으아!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이, 이트박 두 번, 두 번까, 두 번까지밖에 안 갔으니까. 이런 망나니 게임. 피하고, 피하고, 여기서는 이렇게 피하고, 할 수 있지로. 할 수 있지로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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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! 아! 덥다. 더워진다. 게임을 하면은 더워져, 확실히. 사 분, 사 분밖에 안 했는데, 사 분밖에 안 했는데 벌써 하기 싫어지네. 아, 제발요. 근데 아직 phase 제 기억으로는 아, 뭐 한 거지? 나 이 단 점프 아닌데. Phase 아직 내가 세 번째 phase까지 못 간 걸로 내가 기억하는데. 두덩이 피하고, 아, 여기서 그냥 궁을 써버리기. 와, 밑으로 내려갔어 내가. <laughs> 짜증나네. 침착해, 침착해. 앞으로 나가야 돼. 앞으로, 아이씨. 아, 모아서 모으고 모으고 모아서 나한테 올 거지. 아, 안 가. 어, 어, 소용없어. 웃을 때마다 잘 보면 돼. 헛! 그렇지, 그렇지. 막 갔다, 막 갔다. 세 번째 phase. 나 여기 세 번째 phase 처음이야. 아! 좀만 집중을 하면 되잖아. 아, 진짜. 다시, 다시, 다시. 하. 좀만 집중합시다. 에이. 컵헤드 왜 샀냐고요? 원래 하고 싶던 게임이에요. 저라고 맨날 아, 온라인 게임만 하는 건 아니에요. 히오스만 하는 건 아니라고요. 원래 히오스 나오기 전까지는 스팀 게임을 더 좋아했어요. 근데 스팀 게임을 한동안 안 한 이유가 지티에이도 있는데 꽤 많아요, 스팀 게임이. 제가 What the fuck? <laughs> 꽤 많은데 안 한 이유가 생각보다 그렇게 재미가 없더라고. 마음에 안 들었어. 난 내가 잘할 줄 알았지. 때려버려! 불 쏘고. 어! 두 방 쏜다고 <laughs> 두 방, 두 방 쏜다고 얘기 안 했잖아. 이런 게 어딨어. 근데 컵헤드는 예전에 컵헤드 나온다고 그 프롤로그 영상이라고 해야 되나? 그거 떴을 때부터 어 완전 너무 막 그림체도 이쁘고, 근데 막 이렇게 어려울 줄은 몰랐지. <laughs> 원래 이런 게임을 잘한다고 저는 생각을 했었거든요. 이런 플랫, 플랫폼 형식의 <laughs> 투디 scroller. 오히려 이제 두 번째 phase가 좀 더 쉬운데, 음, 두 번째 phase 피하는 방법을 좀 알겠어요. 이제 이렇게 그냥 피하면 되거든.
이렇게 피해, 피하면 돼요. 그냥. <laughs> 쟤도 페이지 바뀌었는데 말하자마자 이렇게 되네. 진짜 하고 싶었던 게임이야. 근데 어려워서 그렇지. 아, 이게 어려워서 그렇지가 아니라 이렇게 어려울 줄은 몰랐지. 너무 그림체도 이쁘고 그렇잖아. 이게 이렇게 어려울 줄 알았나. 다른 이제 스트리머 분들이나 하시는 걸 많이 봤죠. 많이 봤는데도 이게 확실히 보는 거랑 하는 거랑 달라요. 아! 아, 저 머리 닿는 거였냐? 닿는 거라고 얘기도 안 했으면서 왜 닿는다고 갑자기 그래요. 아! 뛴다, 쟤 이제. 뛸 거고, 또 뛰고, 피하고, 피하고, 피하고. 이런 류의 게임을 할 때마다 느끼는 게, 아! 이런 류의 게임을 할 때마다 느끼는 거는 그거죠. 어, 맞춰야지 하는 것보다 피해야지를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피하는 게 어려우니까 그렇지. 이거 점프 조절도 됐네? 이제 알았어. 다음에? 으자! 자, 이 페이지. 액, 또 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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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액. 좋아, 좋아. 이제 삼대가리 피하고, 흐아, 피하고, 한 번 더. 흐아! 아, 제발요! 아! 깼다. 아, 아이고.
아이고, 깼다. <laughs> 깼다, 깼어. 아이고야. 패드 이제 익숙해진 것 같아요. <laughs> 예. Green matchstick. 소울을 얻었다. 근데 몰랐는데 일로 가는 길이 있더라고. 어. 이렇게 갈 수 있더라고요. 예. 그렇다고요. 알아두면 좋겠죠? 열 개면 다 깬 건가? 나 다 깬 거 같은데. 근데 말고. Well, hey there, fellas. Come to, come to watch my little show, have you? Juggling is very. 내가 저글링 하는 거는 음, 뭐, 뭔지 잘 모르겠네. 넘어갑시다. 드디어, 드디어 월드 삼으로 왔어요. 아, 야, 커피, 커피. I'm Mister Kingdom. The little monks and much. 아, 애, 애들 어, 잘하고 있대요. 예. I know there's something special about the fellas. 그 녀석들한테 뭔가 있을 줄 알았어. Oh, well, sure, that boss. I think there's something fishy too. Don't blow your weak dice. Uh, uh, two little finkies, uh, finks. Uh, try anything. I will. 난 기다릴 거야. 아무튼. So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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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그런 내용이에요. <laughs> 뭐 빚을 다 갚을 때까지 기다리겠다 뭐 이런 말인 것 같은데. 여기는 잠겨 있네요. 여기 갈 수 있고. 해적이다. 아, 여기 뭐 해적선 있고. 해적선 먼저 가볼까요? 나뜨뜨. 어려우면 심플로 깨라고요? 아하하하. 아, 저걸, 저걸 쳐야 되나 보네? 어, 잠깐만.
어어. 아하. 자식아. 어어. 뭐 할 거야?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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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, 아. 데미지는 안 받는데. 또 이번엔 뭐야? 뭐야? 으흐, 으흐, 으흐. 냐, 냐. 상어다. 우와, 우와, 으흐, 으, 으흐, 아, 아, 어려움의 냄새가 난다. 아이씨, 이건 너무 실수였. 어, 그래, 꽤 많이 왔네. 자식아. 페리다. 아하, 아하. 어. 도도도도도도도도. 쏘지 마. 뭐지? 아, 이거였지. 아! 하지 마라. 하지 마라, 엄마. 또 이번엔 뭘 부를 거야? 아! 이놈의 새끼들. 하지 마라. 대포 발사. 아! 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으아! 후후. 우와! 아이고, 어려워라. 어, 거의 다 왔는데. 그래, 금방 깨겠다, 이거는. 금방 깰 것 같아요.
금방 깨겠죠. 아, 씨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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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깨자. 아! 아! 무기를 좀 바꿔볼까? 음. 뭔가 요거를 체이서. 저 같은 허접한테는 체이서가 최고예요. 이렇게 하면 데미지를 좀 조금이라도 많이 넣을 거 아니야. 많이 들어갈 텐데 이러면. 아이씨. 아이씨. 에, 막아 그냥. 그냥. 와, 체이서가 잘 못 찾네. 목표를 잘 못 찾아요. 아이씨, get the fuck.
우와! 아! 왼쪽, 오른쪽으로 갔는데. 다시, 다시. 뭘 잘했다고 웃고 계세요. 으아! 우와! 뭐야, 개냐? 상어네? 쏠려면 쏘고 빨리 말려면 말고. 아. 아이씨, 안 보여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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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차로 쏴, 왜 계속. 아! 아, 진짜. 그만했으면 좋겠는데.